사랑의 하나님, 아름답게 하소서. 충실하게 하소서. 조화롭게 하소서. 평화롭게 하소서. 은혜롭게 하소서. 저희의 삶이, 저희의 말이, 저희의 뜻이, 저희의 일이, 저희의 시간이, 저희의 자리가, 저희의 가정이, 저희의 사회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아름답게 하소서. 충실하게 하소서. 조화롭게 하소서. 평화롭게 하소서. 은혜롭게 하소서. 욕심내다 못나지지 않게 하소서. 걱정하다 못나지지 않게 하소서. 집착하다 못나지지 않게 하소서. 과시하다 못나지지 않게 하소서. 휘둘리다 못나지지 않게 하소서. 분노하다 못나지지 않게 하소서. 비교하다 못나지지 않게 하소서. 경쟁하다 못나지지 않게 하소서. 미워하다 못나지지 않게 하소서. 있는 그대로 존귀하고 있는 그대로 당당하게 하소서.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있는 그대로 존중하게 하소서.
세상은 세상의 눈으로 저희를 보더라도 저희는 신앙의 눈으로 저희를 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